네, 지금부터 일명 약국 생리대, 일명 친환경 생리대, 많이들 들어보셨던 그 오드리선 생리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쇼호스트 김민정이고요.
네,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나연입니다.
실제로 이 브랜드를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고 이미 방송 보시면서 벌써부터 아, 이거 나 홈쇼핑에서는 별로 못 봤던 것 같은데 오늘 쟁여놔야겠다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일명 약국 생리대, 일명 친환경 생리대, 이 생리대는요 실제로 백화점 판매 동일 브랜드고 그리고 아마 약국 같은 데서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SSG 마켓에서도 동일한 브랜드를 보셨는데 이렇게 고급의 진짜 친환경이면서 프리미엄 라인으로 가져오는데 저희가 너무 신기했던 게 사실 지금 보여드리는 오드리선 안에서도 TCF double core technology는 너무 특이하고 좋았던 게 한국, 미국 특허를 동시에 획득을 했습니다. 그 흡수체를 하나만 두는 게 아니라 유기농이지만 펄프 좋은 거 쓰면서도 흡수 잘 되게끔 1차 흡수체, 2차 흡수체까지 같이 따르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흡수력까지 높였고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몸에 닿는 거고 가장 예민한 곳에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친환경 원자재를 쓰고 여기에 내추럴 순면, 그러니까 천연 코튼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너무 좋았고 독일의 더마테스트 아시죠? 예, 그 더마테스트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천연 펄프 쓰면서도 친환경 원료라는 거, 이런 획득이나 인증 마크들만 본다 해도 정말 믿음이 가실 텐데요.
그쵸.
오늘은 유독 지금 보시는 오드리선 그 브랜드 안에서도 TCF double core layer라고, 요거는 진짜 TCF라고 해서 조금 더 프리미엄 라인으로 보셔야 되는데 저희가 요 레이어된 방식이라든가 아니면 흡수력 자체도 꼼꼼하게 좀 보여드리니까 한번 알아보신다 생각하시고 들어오셔서 좋은 생리대 오늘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제가 이거 보자마자 이거 수입품인가요? 이 얘기를 제일 먼저 했어요. 원래 우리가 유기농 생리대라고 하든가 아니면 친환경 생리대 이러면 요런 박스에 딱 들어있으면서 왜 한국에서 흔히 보던 비닐 포장 이런 거 말고 정말 뭔가 고급스러우면서 진짜 친환경적인 느낌이 물씬 나는 요 느낌을 많이 아실 텐데요.
그쵸.
저희 오드리선은 이미 연구 개발을 할 때 호주에서 합니다. 호주에서 연구 개발을 해서 그 기술력을 가지고 한국에서 국내 생산 깐깐하게 해내면서 친환경 인증받은 자재만 쓰기 때문에 훨씬 더 피부가 좋아하는, 진짜 뽀송뽀송하면서도 진짜 부드럽고 뭔가 이물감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게 제일 좋았거든요. 예, 더블 레이어 공법은 저희가 좀 더 자세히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음. 그렇죠. 진짜 이 TCF라고 하는 딱 단어만 들으셔도 굉장히 믿음직스러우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아이들 기저귀를 살 때도 이 마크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실 텐데요. 우선 첫 번째로 이 날개 부분까지도 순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된 부분까지도 순면으로, 그러면서도 이 안쪽에 몸에 닿는, 바로 직접 닿는 부분 순면. 보통들은 몸에 닿는 부분까지 순면들은 많이 보셨을 텐데 안쪽에 흡수체는 순면이 아닌 경우가 있었죠. 근데 저희는 자, 1차 흡수체부터 시작을 해서 자, 2차 흡수체까지 모두가 다 순면. 자, 보세요. 순면, 순면, 그리고 또 순면, 그리고 또 순면. 자, 순면으로 안심하고 사용을 해보실 수 있는 생리대입니다.
네. 우리 아이 처음에 딱 태어나자마자 제일 좋은 자재를 가지고 아이를 입히겠다고 준비하는 게 배냇저고리인데요.
네. 그쵸.
보통 이제 그게 순면을 쓰게 되죠. 이 순면의 그 부드러운 느낌 그리고 피부에 닿았을 때 그 편안한 느낌을 아시는 분들은 오늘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무엇보다 꼭 보셔야 되는 건 사실은요, 고객님 저희가 흡수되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저도 친환경, 유기농 이런 생리대 진행을 참 많이 해보고 써봤습니다만 항상 피부에 닿는 느낌은 좋은데 흡수가 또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사실 생리대는 흡수가 잘 안 되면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쭉 한번 짜내도 안쪽에서 묻어나오는 거 이런 거 거의 없을 만큼 지금 바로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려도 하나도 뭔가 꿉꿉하거나 눅눅한 느낌 없이 바로 그냥 흡수를 했다는 게 너무 좋았고, 그리고 지금 보세요. 쭉 아예 흘릴 만큼 한 번 더 그대로 옆쪽으로 찍어내도 뭔가 엉기거나 앞으로 자꾸 겉돌 것 같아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대로 흡수를 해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자, 오늘 저희 구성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딱 필요한 구성으로 지금 같이 세트로 챙겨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뭐 중형이라든가 대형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쓰시죠. 그래서 대형, 중형 그리고 팬티 라이너까지 해서 세 가지 라인업을 셋 다 세트 안에 넣었어요. 그래서 앞쪽부터 이렇게 쭉 한번 훑어주시면 중형 그리고 대형, 여기에다가 팬티 라이너까지 해서 기본 패키지, 요게 지금 44,100원이고요. 근데 이 가격보다는 사실은 한 2만 원대 정도만 추가를 하시면 저희가 훨씬 더 넉넉하게 챙겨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게 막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생각보다 빨리 돌아오잖아요. 조금 여유 있게 넉넉하게 이렇게 쟁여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엄마와 딸이 같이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자매가 많은 집이라면 저희 매니아 패키지 추천해드립니다. 25,650원만 더 추가를 해주시면 중형 2개에 대형 2개에 팬티 라이너까지 3개를 더해서 자, 총 16개를 받아보실 수 있는 거고요. 여기 화장품까지 다 함께 보실 수 있으세요.
화장솜까지 저희 전 구매 고객님께 사은품으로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많이 봤지만 사실 가격대가 좀 높아서 그 허들 때문에 혹은 흡수력이 잘 안 될까 봐 아직 써보지 못해서 궁금하셨다면 오늘 너무 잘 보셨습니다. 오드리선 함께하고 있고요. 지금 스마트폰 앱으로 기다리지 마시고 확보해 가세요.
생리대 어디까지 유기농일까? 따져봐. 내 몸에 닿는 거니까. 흡수체까지 염소 0%, 닿지 않는 곳까지 유기농 100%.
I'm such a good sufferer. 휩쓸리지 않게 울렁울렁거리다가 throw up. 깨워내더라도 지는 건 난 못 참아. 제일 높은 파도 올라타달라 쫓아와. 해일과 함께 사라질 타이밍 건 내가 골라. 무슨 소리 겁이 나기는 재밌지 뭐. 어어어 뿌뿌뿌 허허 우우저 꿀꺽거리 어떤 시.
네, 초반부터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저희 홈앤쇼핑에서는 지금 최초로 공개를 하는 시간이긴 한데요. 이미 써보신 분들 입소문 많이 나서 알고 계시죠. 이 생리대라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사실 여성으로서는 폐경이 오기 전까지는 매달 매달 거르고 넘어갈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쵸.
근데 어떤 생리대를 쓰느냐에 따라서 그날의 컨디션 자체가 완전 좌지우지 되기도 하거든요. 흡수력이 좋으면서도 피부에 닿는 이 살갗에 닿는 느낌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뭔가 포근한 느낌. 그래서 이물감이 느껴지거나 왜 가끔은 막 여름에 한참 더울 때는 땀나고 이러면 짓무르거나 근질근질하거나 이러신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 성분을 깐깐하게 따져보시고 사시는 분들은 오드리선을 이미 알고 계시고 쓰고 계실 거예요.
그쵸.
오드리선 안에서도 오늘 TCF 아예 프리미엄 라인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4만 원대 가격에다가 처음부터 그냥 매니아 패키지 2만 원대 정도만 추가를 하시면 훨씬 더 넉넉하게 여러 가지 라인업을 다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원료 자체가 이만큼 좋습니다.
네. 그렇죠. 100% 유기농의 순면이 사용이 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처음에 태어났을 때 배냇저고리도 이왕이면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순면들을 많이들 좋아하시잖아요. 그리고 내 소중한 부분에 닿는 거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슈가 터졌을 때 순면 생리대를 많이 써야겠다라고들 하셨는데, 자, 겉에만 순면이 아니고요. 안쪽에 흡수체까지도 순면이에요.
아니.
1차 흡수체도 저희 유기농에 순면을 넣어드리고 2차 흡수체는 천연의 펄프로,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옆선의 날개 선까지도 순면으로 만들어드려서 TCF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제조하는 과정에서 염소 표백을 사용하지 않은 거예요.
아니, 표백 자체를 안 하면은 조금, 쓸 수 없는 생리대인가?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건 아니고요, 고객님.
네. 그쵸.
저희는 염소 표백을 하지 않아서 훨씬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건강하게 만들어진 생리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원자재 자체를 좋은 걸 쓰고 안 좋은 것들을 빼면서 이렇게 관리를 해주다 보니까 이 생리대 쓰시는 분들은 다른 거는 이제는 잘 쓰지를 못하겠다 이 얘기를 주변에서 참 많이 하시거든요.
네.
오늘 들어오셔서 좋은 생리대 한번 갈아타 보시죠. 진짜 말 그대로 제대로 프리미엄이고 그리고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이라든가 혹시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신데 우리 딸아이가 중학생, 고등학생 한참 예민한 시기에 피부도 예민하고 짜증도 막 폭발을 하고 그 상태에서 앉아서 수시간씩 아니, 10시간, 20시간씩 앉은 상태로 공부를 해야 되는 자녀분이 있으시다면 진짜 생리대만큼은 좀 좋은 걸로 지금 보시는 오드리로 한번 갈아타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건강한 생리대 고르는 방법은 어떤 걸까? 유기농의 순면 생리대 눈속임, 여성들이 진짜 뿔났다라는 기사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진짜 유기농의 순면 생리대 프리미엄급의 라인으로 홈앤쇼핑의 단독 방송으로 보여드릴 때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면 순면 생리대, 일면 모녀 생리대. 자, 제조 과정에서 염소